음주운전 면허구제, 음주면허취소구제절차, 음주운전 면허취소면허구제방법, 음주운전구제신청 면허구제절차, 면허취소구제사례. 다음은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어 면허구제 방법인 행정심판을 신청하여 음주운전 면허취소구제 행정심판을 진행한 결과 음주운전 면허취소 처분이 운전면허정지 처분으로 감경되며 면허구제가 되신 분입니다. 청구인은 적발 당일 직장 동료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서울시 서대문구 인근 음식점에서 저녁을 겸하여 소량의 음주를 하던 중 주택가에 세워둔 차량을 이동 주차해달라는 연락을 받게 되었다. 매우 적은 양의 음주로 취기가 느껴지지 않았고 가까운 거리의 이동 주차라는 생각에 운전을 하여 이동 중 단속 중인 경찰관에게 적발되어 음주 측정을 받게 되었다. 음주 측정 결과 운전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음주 수치가 측정되어 음주운전 면허 취소 처분을 받게 되었다. 마신 술의 양에 비해 과하게 측정된 음주 수치에 억울한 청구인은 음주운전 구제 방법인 면허구제 행정심판을 두드림 행정사 사무소에 의뢰하게 되었고 면허취소 취소 청구 행정심판을 진행한 결과 중앙행정심판위원회로부터 음주운전 면허취소 처분이 운전면허정지 처분으로 감경되며 일부인용으로 음주운전 면허구제를 받았다. 두드림 행정사 사무소에서는 음주운전, 면허취소, 행정심판, 면허구제, 이의신청, 소청심사, 어린이집 관련 행정처분, 어린이집 행정심판, 영업정지, 영업장 폐쇄, 영업장 등록 취소 처분, 건축허가 반려, 국가유공자. 마음을 다해 상담하고 최선을 다해 일하는 두드림 행정사 사무소가 되겠습니다.